中间这个院子真漂亮，有树木还有花和鸟呢。中间 가운데 这个院子 이 정원이죠. 真漂亮 정말 예뻐요. 아, 가운데 마당이 참 예뻐요. 정원이 참 예뻐요. 有树木还有花和鸟呢. 나무도 있고 꽃도 있고 새도 있네요. 자, 그랬더니 짱화가 哎，这是一家人可以聊天喝茶休息的地方. 네, 这是 이 마당, 이 정원은요. 一家人 네, 모든 가족, 가족끼리 可以 할 수 있는 곳이에요. 聊天 이야기하다죠. 담소도 나누고 喝茶 차도 마시며 休息的地方 휴식도 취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정원이에요. 这是一家人可以聊天喝茶休息的地方. 자, 그랬더니 한국인 이수영이요. 看来中国人喜欢温暖的大家庭生活라고 합니다. 看来는 내가 보기에요. 보아하니 추측입니다. 依我看과 같아요. 看来 혹은 在我看来 내가 보아하니에요. 내가 보기에. 依我看 역시 내가 보기에, 내가 추측하건대요. 依는 依靠 의지하다요. 의지할 의입니다. 혹은 뭐뭇에 따라. 看法 내 생각에 따라. 내가 보아하니에요. 依我看在我看来 혹은 看来 다 좋습니다. 中国人 중국인은요. 喜欢 좋아하는 것 같아요. 즐기는 것 같아요. 温暖的大家庭生活 따뜻한 대가족 생활을. 네, 이 사합원을 보아하니 네, 중국인은 이러이러한 네, 생활을 즐기는 것 같아요. 看来在我看来中国人喜欢温暖的大家庭生活。